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짜잔, 까르보 불닭 볶음면을 끓여 볼 거예요. 지금 일단 물을 끓이고 있고요. 설명서를 보니까, 자, 다시 한번 봐볼까요? 설명서를 끓일 거냐면요, 여기 설명서에 나온 대로 지금 할 겁니다. 끓는 물 600ml에 면을 넣고 5분간 더 끓입니다. 물 8스푼을 남기고 따라 버린 후 액상 스프와 분말 스프를 넣고 잘 비벼 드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 잘 끓여 볼게요. 지금 물이 지금 끓고 있고요. 오늘 유나 간식으로 지금 까르보 불닭볶음면 할 거예요.
그래서
그러면 유나하고 유나 언니하고 지금 둘이 먹는데, 와, 지금 보세요. 여기 지금 세 봉지를 먹는데요. 와, 대단하죠. 꼬맹이들이. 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일단
담궈버렸네.
정말 어렸을 때 저도 3개 먹은 적이 있었는데, 와, 정말
아빠는 혼자서 먹고 우리는 둘이서 먹는 거야.
힘들었어요. 너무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3개는 절대 다시 안 끓였어요. 자, 2개째 들어갑니다. 2개 들어갑니다. 지금 우리 촬영을 유나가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. 유나가 지금 휴대폰을 하고 있거든요. 와, 얘 조정까지 해주네요. 와, 역시 유나. 아빠의 조력자가 확실합니다. 자, 3개 넣고요. 자, 스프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, 가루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5분 넣으라고 했거든요. 지금 5분 정도 끓이라 했으니까 지금 녹화 시간으로 보고 하겠습니다. 지금 아주 잘 끓고 있어요. 오늘따라 불닭볶음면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와, 그렇게 안 해도 돼요, 유나씨? 유나씨, 다시 원래대로 해주시고. 지금 한 4분, 5분 된 것 같거든요. 자, 그러면 물을 잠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잘 따라와 주세요. 잠깐만, 뜨겁나요? 안 뜨겁군요. 이거 잘 따라와 주세요. 이거 따라와 주세요. 따라오고 계세요? 자, 물을 버릴 건데 어떻게 버릴 거냐면요.
우리 집이 공개됐어.
이렇게 옆으로 해서 젓가락 이렇게 해서 싹 버릴 건데요. 이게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. 이게 잘못하면요, 라면이 뚝 떨어지면요, 뜨거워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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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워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물이, 8스푼 남기고 따르라 했는데 정확히는 맞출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이 안에 몇 스푼이 들어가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최대한을 따르고요. 예전에 쭉 해보니까 이게 너무 따르니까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자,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따르고, 바닥이 뜨거우니까 잠시만요. 깔판 같은 거 하나 깔고, 아, 밑에 한번 깔판도 보여주세요. 깔판 깔고, 자, 이제 스프 넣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먼저예요? 이거 먼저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뭐죠? 무슨 스프죠? 이게 빨간색 이게 뭐라고 써있죠? 액상스프를 하나 넣어주고요. 자, 액상스프를 또 넣어줘야 되는데 잠시만요. 액상스프를 또 하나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액상스프를 또 이렇게 또 넣어주고요. 자, 세 번째 액상스프 들어갑니다. 너무 맛있겠네요. 우리 유나가 맵찔이거든요. 아, 아니랍니다. 매운 거를 좀 아주 잘 못 먹긴 하는데 그래도 물 막 먹으면서까지 엄청, 이거 비비고 넣나요? 아니면 지금 넣나요? 비비고 넣는답니다. 지금 그러면 이걸 좀 잘 보여서, 이거 지금 원래 잠깐 조명이 약간 없는데, 아, 일단 비비고, 아, 살짝 비비고, 와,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. <laughs> 나는 원래 안 먹으려 했는데 이거 먹어야 돼. 지금 다 비볐는데 이제 분말 스프를 한번 넣어볼까요? 분말 스프. 자, 까르보 분말 스프. 자, 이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그 유명 K-팝 아이돌인 누가 먹어서 유명해졌죠? 유나씨.
몰라.
BTS가 이거 먹어서 유명해졌어요. 모르겠어요?
응.
아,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BTS는 진라면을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 BTS 팬들은 진라면을 먹을까요? 불닭볶음면을 먹을까요?
둘 다.
아, 그렇군요. 자, 와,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? 와, 이렇게 오랜만에 만들어 봤는데요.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. 자, 이제 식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정지. 녹화. 자, 이제 맛있게 까르보 불닭볶음면이 다 됐습니다. 이제
둘 중에 뭐가 더 많아?
글쎄요? 잘 모르겠는데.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자, 두 개 이렇게 해놓고 썸네일로 쓰게 찍어주세요. 이렇게 할까? 이렇게. 누구만 할까? 오늘 이렇게 유나와 유나 언니의 불닭볶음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